아, 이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니야?
그전에는 구청에서 수거업체 있잖아요. 이십 리터짜리 큰 통 있잖아요.
아, 왜 끌고 다니는 차 같은 거 있는 거?
네네네네. 바퀴 달린 거. 그걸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두 통 내지는 세 통. 그 정도로 처리를 했죠.
비용 같은 거는 어떠셨어요?
비용은 그게 훨씬 많이 들죠. 때려 부어서 그냥 하나 채워가지고 나가면 그, 그게 한 통에 만 이천 원이었거든요. 일주일에 보통 평균 한 세 통 정도. 한 삼만 육천 원 되잖아요.
저는
그럼 한 달 계산해보면은 일주일에 사 주만 잡아도 통으로 내보내는 거 이제 날짜를 또 지켜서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불편함. 이제 여름 같은 때는 놔두면은 냄새.
냄새나고 또 벌레.
네. 계산해보면, 아, 기계 쓰는 게 훨씬 낫죠. 그렇죠.
고객센터로 연결하는 거나 응대라든가 아니면 에이에스 이제 방문 시나 이런 것들은 사장님께서 어떠세요?
음. 센터 지금 그 전화 통화를 매번 내가 해봐도 이했을 때 제가 전화를 하잖아요.
근데요.
너무 친절해요. <laughs> 너무 친절해가지고 전화, 전화를 매일 하고 싶어.
네, 불만이신 거예요?
근데 이게 고장이 안 나네.
전화를 안 받으니까 거짓말 잘.
그래서 전화를 매일 못 해, 못 하는 거예요.